반갑습니다. 역사 2.0입니다. 이번 10번 학습지에서는 8번, 9번 학습지에서 배웠던 중국의 송나라, 그리고 유목민족인 요, 서하, 금, 몽골 제국의 역사와 동시에 진행되었던 한국사 그리고 일본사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사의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6번 학습지에서 배웠던 남북국 시대의 내용을 마무리 짓고 고려로 넘어가겠습니다. 삼국통일 이후 남쪽의 통일신라, 북쪽의 발해가 동시에 존재했던 남북국 시대. 북쪽의 발해는 거란의 침입으로 멸망하고 통일신라도 후고구려, 후백제, 신라의 후삼국으로 분열합니다. 이 후삼국을 통일하는 것이 바로 고려. 자, 그렇다면 고려시대에 전개되었던 외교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그 내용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고려는 중국의 송나라와 조공책봉 관계를 맺었습니다. 한편 거란족이 세웠던 요나라는 송나라와 전쟁을 하고 전연의 맹약을 체결합니다. 전연의 맹약을 체결하면서 송나라가 거란에 대해서 형제관계를 맺고 대신 물자를 바쳤다는 얘기를 했죠. 이후 거란은 고려를 침략합니다. 고려를 굴복시키고 이후 다시 한번 송나라를 완전히 굴복시키려고 하는 것이 거란의 속셈이었죠. 이를 서희가 우리 고려야말로 진정한 고구려의 후손이다. 고려와 거란 사이에 있는 여진족을 몰아내면 우리 고려는 너희 거란과 친선관계를 맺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외교술로 격퇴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고려는 영토를 확장합니다. 이때 확장한 영토를 강동 육주라고 부르죠. 이후 거란은 2차, 3차에 걸쳐서 고려를 침략하지만 이때마다 고려가 거란을 막아냅니다. 고려가 거란을 막아내면서 고려, 송, 거란 사이의 세력 균형이 유지되고 동아시아 3국 사이의 힘의 균형이 유지됩니다. 한편 고려는 거란을 물리친 이후에 거란에 조공을 하게 됩니다. 자, 거란의 1차 침략의 과정에서 고려가 거란을 물리친 이후 확보한 강동 육주의 모습, 그리고 2차, 3차 침입의 경로도 지도상에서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 고려와 여진 사이의 외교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12세기 만주에서 여진족이 성장합니다. 고려는 이를 정벌하게 되죠. 윤관이 이끄는 고려군은 여진을 정벌하고 여진을 정벌한 지역에 동북구성 9개의 성을 쌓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여진이 성장하게 되고 여진은 금나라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세력이 성장한 금은 요나라를 공격하여 요나라를 멸망시키고 송나라를 공격하여 화북 지역을 빼앗는 정강의 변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세력이 크게 성장한 금나라, 고려에 대해서 군신관계를 요구하게 되고 고려와 금은 군신관계를 결국 체결하게 됩니다. 금나라가 군, 고려가 신이었죠. 한편 고려는 거란, 금나라와의 외교관계와는 상관없이 송, 남송과는 계속해서 조공책봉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이후 고려 내에서 무신들이 권력을 잡는 무신정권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무신정권 시절 북방에 새롭게 성장한 유목민족인 몽골은 고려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때가 몽골 기준으로 오고타이칸 시절이었죠. 고려는 강화도로 수도를 옮겨서 오랜 기간 저항하지만은 결국 고려 내 무신정권이 무너지면서 고려는 몽골과 강화, 화해를 하게 되고 다시 개경으로 돌아옵니다. 이를 9번 학습지에서는 쿠빌라이 칸이 고려를 복속시켰다라고 표현하였죠. 고려 내에서 삼별초라고 하는 군사 집단이 몽골과의 강화, 화해를 반대하면서 저항하였지만은 이는 결국 여몽연합군에 의해서 진압당합니다. 네, 삼별초의 저항 모습이 담겨있는 지도 개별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고려는 몽골 원나라가 진행한 1차, 2차 일본 원정에 동원됩니다. 일본 원정이 끝난 이후에도 몽골은 고려에 대한 간섭을 계속합니다. 이때는 이미 원나라였죠. 그래서 이 시기를 원간섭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원명교체기, 원나라가 쇠퇴하고 명나라가 등장하는 원명교체기 시절 공민왕이 반원개혁 정책을 실시합니다. 친원 세력이었던 권문세족을 제거하고 원나라가 빼앗아갔던 고려의 영토를 지배하던 기구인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여 고려는 자신들의 영토를 회복하고 북쪽으로 나아가게 되었죠. 공민왕의 반원개혁 모습입니다. 하지만 공민왕의 개혁은 실패하게 됩니다. 공민왕의 개혁이 실패한 이후에 새롭게 등장하는 지배 세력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신흥무인 세력, 일본 해적, 왜구의 침략과 황건적의 침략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성장했던 무인 세력들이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새로운 지배 세력은 신진사대부, 성리학을 받아들임으로써 성장했던 세력입니다.
신흥무인 세력과 신진사대부의 성장 과정에서의 일은 여러분들 추가로 밑줄 긋고 메모 하나 해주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새롭게 성장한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 그 중에서도 정도전으로 대표되는 신진사대부와 이성계로 대표되는 신흥무인 세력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고 결국 고려는 멸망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건국된 나라가 바로 조선이었죠. 이리하여 조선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조선시대 내용은 10번 학습지에서 14번으로 연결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은 조선 전기의 외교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조선 전기인 15세기부터 16세기까지는 4대 교린의 외교정책이 실시되었습니다. 4대 교린이란 큰 나라는 섬기고 이웃 나라와는 사귄다 라고 하는 외교정책을 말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4대 큰 나라는 중국의 명나라였습니다. 조선은 명나라와 조공책봉 관계를 체결하고 명나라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17번 학습지에서 조선과 명나라 사이의 조공책봉 관계와 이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 교류에 대한 내용을 추가적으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조선은 일본, 여진, 류큐 등과의 이웃 국가들과는 이제 교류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일본의 막부 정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학습지 오른쪽 윗면에 보이는 화면의 내용을 필기해 주기 바랍니다. 일본은 오랜 기간 천황이 이끄는 조정이라는 이름의 정부가 나라를 다스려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천황을 몰아내고 무신들, 무사들이 권력을 잡게 됩니다. 이때 천황과 조정을 대신하여 등장한 무사들의 정권을 막부라고 부르고 이 막부의 우두머리를 쇼군이라고 합니다. 막부가 등장한 이후 천황과 천황이 이끄는 조정은 실권을 빼앗기게 되고 쇼군이 이끄는 막부라는 무사정권이 일본 내의 실권을 장악합니다. 일종의 군인 정권이죠. 쇼군이 실권을 장악한 이후에 천황의 권력이 권한이 약화되었다라는 막부 정권. 자, 막부 정권이 등장하는 모습과 이후의 흐름 모습을 학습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6번 학습지에서 일본의 헤이안 시대에 대한 내용을 진행하였습니다. 8세기부터 12세기까지군요. 12세기 말 헤이안 귀족들의 힘이 약화됩니다. 그리고 천황의 힘 또한 약화되면서 사회가 불안정해지기 시작합니다. 사회가 불안정해지고 치안이 불안정해지면서 스스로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무기를 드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을 무사라고 부릅니다.
여러 무사들은 각각의 큰 세력을 성장하게 됩니다. 이리하여 등장한 여러 무사 집단, 무사 가문들 중에서 미나모토 가문의 요리토모라는 인물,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라는 인물이 결국 일본의 정권을 장악하게 되고 쇼군이라고 불리우는 관직에 오르게 됩니다. 쇼군이라는 관직 자체는 본래 일본이 동북쪽 지역으로 원정을 떠날 때 설치했던 최고 장군의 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는 쇼군의 자리에 오르고 천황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사실상 빼앗고 쇼군이 이끄는 군인정권, 무사정권을 만들게 되니 이것이 바로 막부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만든 막부가 가마쿠라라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때의 막부를 가마쿠라 막부라고 부릅니다. 9번과 10번 학습지에서 고려 몽골의 연합군이 일본 원정을 떠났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때가 바로 가마쿠라 막부 말기 시대였죠. 여몽연합군의 공격을 가마쿠라 막부가 막아는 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가마쿠라 막부 또한 크게 힘이 쇠퇴하게 됩니다. 한편 쇼군에 의해서 정치 권력을 빼앗겼던 일본 천황, 당시 고다이고 천황이었습니다. 고다이고 천황은 쇼군과 막부를 몰아내고 다시 한번 권력을 되찾으려고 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이때 고다이고 천황이 손을 잡았던 무사가 아시카가 다카우지라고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결국 고다이고 천황과 아시카가 다카우지는 함께 손을 잡고 가마쿠라 막부를 완전히 무너뜨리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고다이고 천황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내가 막부를 무너뜨리고 다시 천황으로서 일본 전 지역에 대한 지배력을 행사하겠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시카가 다카우지 또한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가마쿠라 막부를 무너뜨린 이후에 새로운 막부를 만들고 쇼군이 되겠다 라고 말이죠. 결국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갈등으로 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시카가 다카우지는 가마쿠라 막부를 무너뜨린 이후 고다이고 천황 대신 새로운 천황을 세웁니다. 한편 고다이고 천황은 아시카가 다카우지를 피해서 남쪽으로 이동하여 정부 조정을 세웁니다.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새로 세운 천황이 북쪽에 위치하고 있다 해서 이를 북쪽 조정, 줄여서 북조라고 하고, 남쪽으로 이동한 고다이고 천황이 세운 조정을 남조라고 부릅니다. 이 북조와 남조가 동시에 존재하던 시대를 남북조 시대라고 부릅니다.
한편 아시카가 다카우지는 북조를 세운 이후에 쇼군이 되어서 새로운 막부를 수립합니다. 이때 수립한 새로운 막부가 무로마치라고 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서 이를 무로마치 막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시카가 다카우지의 뒤를 이은 후대였던 3대 쇼군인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남조를 흡수하게 됩니다. 결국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남조와 북조를 하나로 통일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리하여 아시카가 요시미스 때 남북조 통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편 아시카가 요시미스는 명나라에 의해서 일본 국왕으로 책봉되는 외교를 펼치기도 하는데요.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명나라에게 조공과 책봉 관계를 체결하였다라는 내용은 17번 학습지에서 가만무역의 실시라고 하는 무역 형태와 연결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마쿠라 막부의 위치 그리고 무로마치 막부의 위치입니다. 각각의 세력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1차, 2차 일본 원정에서의 여몽연합군의 경로 그리고 강남군의 경로 각각 구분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차 침공에서 동로군이 있습니다. 2차 침공의 동로군이 여몽연합군을 말하는 것입니다. 2차 침공의 강남군이 남송의 군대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 원정 과정에서 일본군과 여몽연합군의 전투 장면을 그린 몽고 슴레 회사라는 그림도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부터 시작해서 중국의 경우는 명나라 건국, 한국사의 경우는 조선의 건국과 조선 전기, 일본의 경우는 무로마치 막부의 등장과 남북조 통일, 유목민족의 경우 몽골의 쇠퇴 내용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11번 학습지부터는 지금까지 배웠던 정치적인 흐름의 내용을 바탕으로 경제, 사회, 문화의 내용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고 11번, 12번, 13번을 공부하면 훨씬 더 내용을 편하게 할 수 있을 테니까 복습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